기도하며 주 앞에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삼 절에 있는 말씀, 더럽히게 하지 말라라는 문구를 제목 삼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두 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 제단을 쌓고 다시 민수기 말씀으로 돌아왔는데, 이 민수기 말씀 미드바, 미드바라, 이 무슨 말이냐 하면 광야에서의 뜻이거든요. 광야에서 진행되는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말씀, 또 각 진영별로 숫자를 계수한 말씀, 이게 민수기에 나와 있는 말씀, 광야에서 생긴 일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 광야에서 되어지는 일들이기 때문에 이게 뭐 장, 정, 정착하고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에도 이런 일들이, 죄 짓는 일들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이 넘는 많은 백성을 친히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시고, 또 어, 성막을 세우셔서 하나님 그 안에 거하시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어, 대열을 만들어서 이동을 해갑니다. 이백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백만이면 정말 엄청나죠. 우리 요즘에 어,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많지 않다고 그래도 오백 명, 어, 그래도 많은 것처럼 뭐 제사 차 유행이 시작될 조짐이다. 어제 뉴스 보니까 또 그렇게도 나오는데, 뭐 하루에 오백 명씩만 문제가 생겨도 그렇잖아요. 어, 저 브라질의 선교사님이 어, 문자 보내고 기도 부탁한 거 보니까 하루에 거기는 사천 명씩 지금 죽는데요. 죽는 사람이, 전염되는 사람은 몇십만 명이 넘고요. 이게 몇십만 명이라고 하는 것도 엄청난 숫자인데 이백만 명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를 진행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일하는 것도 없어요. 일이라도 있으면 일에 바빠가지고 죄 짓는 거는 좀 미뤄둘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뭐 광야에서 하나님이 멈춰 세워놓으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 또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해라. 이 명령이라는 단어가 민수기에 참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팔십 번이 넘게 나오는데, 이 절에 보니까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남녀를 막론하고 남자든 여자든 그거 막론하고 부정하게 된 자는 다 내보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진 밖으로 내보내라는 거예요. 떨어뜨려 분리시키라는 거예요. 어, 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을 삼 절에서 정했는데 삼 절 한번 보세요. 삼 절 중반절서부터 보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진영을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왜 분리를 시키느냐? 왜? 물론 의학적으로도 여기 나병, 유출병, 부정하게 주검으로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어떤 전염성이 있는지를 알 수 없는, 어, 거기 때문에 건강, 공동체의 건강을 위해서 어, 분리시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삼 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내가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에 부정한 것 함께 두지 말라는 거예요. 막, 남녀를 막론하고 남녀, 남자 여자 따질 것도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일차적으로는 부정한 것 때문에 그 공동체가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 그게 먼저겠죠. 그러나 그거보다 더 사실은 우선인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그 진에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진, 하나님이 거하시는 진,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시기 때문에 그 공동체는 거룩해야 된다는, 그래서 구별하라는 거예요. 죄가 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해가 될 만한 사람들은 분리해내라는 거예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만 그렇습니까? 가정도 마찬가지죠. 가정만 그렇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부정하게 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요, 어디에서 사는 사람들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어, 오늘 단락이 사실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요. 이렇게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진, 거기 더럽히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과 오 절에 나오는 죄의 값 묻는 거죠. 죄의 값, 죄의 값, 죄를 지었으면 오분의 일을 더해서 어, 상대방에게 죄의 값을 치러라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죠? 어, 여기 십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 이 부부간에 그 의심하면 안 되는 거, 부부간에 신뢰를 깨트리는 부정한 행위를 하면 안 되는 거에 다 같이 걸리는 거예요. 죄의 문제, 부정한 일, 하나님의 진을 더럽히는 일, 이 세 개가 다 더럽, 같이 걸려요. 그러면서 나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는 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그 의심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서도요, 만약 여인이 부정한 일을 행해서 남편이 의심하게 되면 그랬는데 십육 절 한번 보세요. 십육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제사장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여호와 앞에. 제사장 앞에 서는 게 아니에요. 보이는 사람 앞에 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호와 앞에 세우고. 자, 십팔 절에도 보세요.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하나님 앞에 세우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냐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삼십 절에도 나오죠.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안 보인다고 안 들켰다고 됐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잘, 야 이거 잘 넘어갔네, 안 들켜서 사람들에게 욕 안 먹겠네, 어, 비난 안 받겠네, 됐네, 아유 다행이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앉고 일어섬도 다 아세요. 다윗이 그런 고백하죠. 다윗이 한번 찾아보죠. 시편 백삼십구 편 한번 열어보세요. 시편 백삼십구 편. 예. 다윗의 시인데 시편 백삼십구 편 한번 열어보세요. 백삼십구, 구백삼 쪽에 있네요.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백삼십구 편 찾으셨죠? 제가 읽게요. 읽을게요. 사 절까지 읽을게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백삼십구 편 누구의 시예요? 제목이 붙어있죠. 예, 다윗이요. 이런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 이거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종이 된다는 거. 예. 이게 쉬운 일 아니에요. 근데 다윗의 고백 속에 보면 다윗도 물론 죄지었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서 다윗의 시 보면 팔십육 편이나 뭐 이런 데 보면 정말 그냥 온종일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다윗은 이거 알았단 말이에요. 죄 짓고도 어? 자기는 뭐 이게 사람들한테 숨기면 뭐 자기의 부정한 거, 부하를 죽인 거 이거 뭐 넘어갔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 나와 있는 고백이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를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현미경보다 더 정확하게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신 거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실 수 있는 하나님이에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내 앉고 일어섬 눕는 거 멀리서도 내 생각도 아시고 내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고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말도 오늘 조심하고 살아야 되겠죠. 오늘 말할 때에도 보통 한 날을 살면서 어, 뭐 말 많이 뭐 강의를 하거나 말 많이 하는 사람들, 영업직을 뛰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은 한 이만 오천 단어를 사용하면서 산대요, 보통. 예? 말 안 하고 묵묵하게 사는 사람도 보통 예? 칠천 단어 이상을 쓰면서 산대요, 하루. 저야 이렇게 또 새벽에 설교도 하니까 더 많이 하겠죠. 예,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람한테 안 들켰다고 안 들, 우리는 들킬 일도 하지 말아요. 뭐 십, 십일 계명 들키지 말라, 뭐 우스갯말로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들키지 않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들킬 만한 일을 하지 아니하는 게 훨씬 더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아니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 죄를 범하면, 여기 오늘 말씀 속에 나오잖아요. 예. 만약에 하나님 앞에 죄를 거, 지면, 예, 여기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지면 육 절에 나오죠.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죄 지으면요 죄값을 자복해야 돼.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 죄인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자, 우리 부활절이 왜 귀하고 어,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왜 귀하냐 하면 우리의 죄값을 주님이 치러 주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 죄값을 주님이 다 담당하셨으니까 우리는 막 살아도 되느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 은혜에 감격하면서 정결하게 사는 거, 주님이 내 죄값을 담당하셔서 나를 살게 하셨으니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죄값은 예수님 다 지셨으니까 나는 내 마음대로 또 산다. 아니에요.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바로 우리 기독교인이라는 거예요. 자복하라는 거예요. 죄 지으면 자복하고 그 죄값을 치르라는 거예요. 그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부부간의 신뢰의 문제가 나오죠. 여기에 보니까 이 부부, 부부 사실 부부관계는요, 인간의 가장 어, 인간관계의 가장 그 어, 기초가 되는 관계가 부부관계죠. 가정도 부부가 먼저죠. 부부가 먼저. 물론 어, 엄마들, 여자들, 예, 엄마들, 여자들 자식 낳으면은 이상하게 엄마들은 참 자식에게는 생명을 주잖아요. 이게, 예, 정말 그, 그 몸에서 나왔으니까 이게, 이게 부부관계보다 자녀관계에 더 사랑하는 것 같은데 사실 가정을 이룰 때에는 그 중심이 부부관계잖아요. 여기에 신뢰, 의심, 뭐 여기 신뢰, 이 관계가 깨지면 이 위험이 되는 거죠. 사실 부부관계에는 의심이 있으면요, 그 부부관계에 금이 가는 거예요. 위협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마저 없이 하라는데, 없이 하라고 하는 것 같아도 여기 보세요. 한번 십삼 절 한번 보세요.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무슨 얘기예요? 걸리지 않았어도, 사람의 눈에 들키지 않았어도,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어도. 이 의심이라고 하는 게 사람 관계에 들어오면요, 뭐 하나를 봐도 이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의심은요, 사실은 될 수 있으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의심도 하지 말아야 되지만 의심 갈 만한 일도 사실은 안 하는 게 좋죠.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잖아요. 배밭에 가서는 갓끈도 고쳐매지 마라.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의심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곱게 안 보이거든요. 다 모든 일이 다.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때 풀어가는 방법을 보니까 다른 데 있는 게 의심의 소재, 기억의 소재도 중요하겠지만, 예? 그 사람의 안에 양심의 가책을 찔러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산다라고 하는 의식은 늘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오늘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처리하는 거 보세요.
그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요. 거룩한 물, 그냥 물이 아니고 거룩한 물. 어제 삼 부 예배 때 어, 유아세례, 부활절 맞이해서 유아세례를 했는데 유아세례를 베풀면서 우리 열한 명의 아이들, 어제 삼 부 예배 드리신 분들 막 웃으셨죠. 또 화면으로 클로즈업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유아세례를 이렇게 물을 또 애들에게 줄 세례니까 좀 어, 애들 놀라지 않게 좀 미지근한 물로 준비해가지고 세례를 주니까 애기들이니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는 애, 애들이 저를 막 이렇게 쳐다보는 게 막 클로즈업 되니까 세례 베풀 때 막 웃으시고 너무 예쁘고 애들이, 저도 뻥 터질 뻔했어요. 세례 주다가 눈을 맞추고 웃고 막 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거룩한 물, 어제 그 세례 주는 물, 세례 베풀기 전에 제가 그 거룩한 물에 대한 기도하잖아요. 여기에 보니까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요. 거룩한 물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 티끌이니까 이게 뭔지도 몰라요. 사실은 티끌, 그냥 먼지, 이런 바닥에 혹 어, 공기 중에 가라앉아 있는 먼지가 있을지 몰라요. 그 먼지를 넣고 여인을 어디에 세우느냐? 사람 앞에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세워서 그 쓴 물 자기 손에 들고 여, 여인에게 맹세하게 한 후에 그 물을 먹일 때 그 물이 작용을 해가지고 그 창자에 들어가서 배를 붓게 하고 이 넓적다리를 마르게 한다라고 하는. 자, 이 보세요. <clears throat> 물이 정말로 이런 효능이 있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 명령하셨을까? 본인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이 거룩한 물에 제사장이 성막 안에 있는 티끌을 담아가지고 마시는데 너 죄, 죄 있으면 너 지금부터 배가 막 부어 차올라. 그리고 넓적다리가 마를 거야. 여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그러나 반대로 정말 사람 남편이 의심하는 대로 잘못된 일이 없거나 그 더럽혀진 일이 없다 그랬을 때에는 이십팔 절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얼마나 두렵겠어요. 만약에 사람한테는 안 들켰지만 여호와 앞에 세워놓고 이 물, 거룩한 물에다가 티끌 먼지를 털어놓고 너 이 물 하나님은 아시니까 하나님이 너 행한 대로 갚으실 거야. 만약 네가 거짓말하고 들키지 않았다라고 남편이 괜히 의심하는 거라고 하면 너에게는 해가 없지만 너 정말 잘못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거 있으면 배가 차 붓고 넓적다리가 마를 것이다. 와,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런데 이십이 절 한번 보세요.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뭐 한다고요? 아멘 아멘. 성경에 반복해서 나오는 건 강조거든요. 아멘 아멘 할지니라. 얼마나 두렵겠어요. 네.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사실 사람한테 안 들켰다고 안 들킨 거를 자랑하면서 살면 안 되고요. 예. 아유, 다행히 넘어갔네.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사실 그런 일들도 있잖아, 살다 보면. 예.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정말 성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찬송했던 것처럼. 예. 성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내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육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늘 그런 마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다 보면 인간은 죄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다 보면 자기 편한 대로만 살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살아요. 죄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늘 주님 의식하고 사는 사람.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의식하면서 살, 살면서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는 거. 예. 제가 지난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요셉의 영성 이야기하면서 얘기했잖아요. 영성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의식하면서 사는 거. 예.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죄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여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의심하는 남편이 문제가 아니라 마지막 결론은 뭐라고 그랬냐 하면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이 의심하는 것은 무죄인데 여인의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죄가 없으면 죄가 없으면 이십팔 절처럼 해를 받지 않겠지만, 예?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우리는 사실 의심받을 짓도 하면 안 되고요. 예. 또 의심받을 짓 하기 전에, 예. 아, 하지 않기 전에 더, 더 정결하게 반듯하게 서 있으면 되잖아요. 부끄러움 없이 쓰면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쉽지 않지만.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면 결국은 다윗이 아까 제가 시편 백삼십구 편 일부러 찾아봤던 것처럼 하나님 다 아시는데, 앉고 일어섬도 아시는데, 내 생각도 멀리서 아시는데, 만약에 사람이 뭐 다 살아가는 삶의 양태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엉망으로 사는 사람은요, 자기 가치 기준으로 생각해서 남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 대부분 다 그런 건 아닌데, 어떤 사람이 뇌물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일이 있으면 저 사람도 뇌물 받았을 거야, 그렇게 생각한다면 자기의 삶의 가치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나 그거 어쩔 수 없죠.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성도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럼 돼요. 하나님 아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뭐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사람들이 우리를 의심하거나 괴롭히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손으로 해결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떳떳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런데 캥기는 게 있고 당기는 게 있고, 근데 요즘에는 세상이 하도 험해져가지고 옛날에는 양심에 털나, 양심이 털났네요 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건 뭐예요? 감각도 없는 사람이, 감각도, 죄의 감각도 없는 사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영적으로 예민해야 되고, 죄가 들어오면 그 죄 때문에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어야 되고, 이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영적은 죄, 죄를 짓고도 영적인 감각도 없어진다면 그건 썩어가는 거예요. 썩어가는 거. 공동체 안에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안 돼. 우리 몸에 암수술 하잖아요. 암수술. 왜 합니까? 암수술. 이 병들은 세포가 정상세포를 자꾸 전이시켜가면서 파괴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잘라내는 거예요. 도려내지 않으면 정상적인 것까지 다 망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진 밖으로 내보내라는 거예요. 죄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죄의 속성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 민수기 보면서 다시 한번 자각하게 되죠. 오늘 우리 한날 삽니다. 잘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예. 들킬 일 없이 살고, 예. 잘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정결하게, 떳떳하게, 의심받을 일 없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